Daddy, I'm gonna try bubble gum.
안녕하세요. 즐거운 청카바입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짧게 아주 리뷰를 하고 갈게요. 왜냐, 어떤 리뷰를 할 거냐면 오늘은 motorhome 리뷰를 할 거거든요. 근데 왜 지금 motorhome 리뷰를 하냐면 지금 큰 거사를 치르기 바로 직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행 계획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지금 케언즈에서 퍼스까지 사막을 가로질러 가지고 돌아갈 예정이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motorhome이 아니라서 motorhome이 못 가거든요. Motorhome 못 가고 이 차를 사용할 거거든요. Four-wheel driving으로. 그래서 여기에서 이 짐을 다 옮겼습니다. 그래서 텅텅 빈 김에 바로 리뷰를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는 당분간 아주 길게는 6개월까지 여기에서 머물 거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즐거운 청카바 TV를 시청하고 계시고요. 즐거운 청카바는 호주에서 아이넷과 함께 캠핑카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자, 한번 안에를 봐보도록 하죠. So you keep going, that's fine. Okay, so can you see the whole lot?
Similar, yeah.
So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까지 뭐 2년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있었던 게 한 2년 되거든요. 2년 동안 우리 여행할 때마다 우리 가족의 동반자였고, 그리고 또 최근 3개월은 저희 집이기도 했죠. 그래서 이 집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지금 이 차는 6인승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애들 4명이서 앉아서 저하고 와이프는 앞에 앉고요. 애들 4명은 이쪽에 앉고, 이쪽에 TV가 있어가지고 뭐 TV도 볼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해서 뭐합니까 이거. 이거 많은 수납장들이 있어요. 많은 수납장도 뭐 여기다가 많이 짱 박을 수 있습니다. 요리도구, 조리도구, 뭐 커피 뭐 이런 것도 막 짱 박을 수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뭐 서랍장 여러 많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뭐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바로 요걸 내려가지고 하면 또 요것도 뭐 쿠션 막 만들어갖고 하면은 레고처럼 조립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더블 침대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하고 욕실입니다. 화장실하고 욕실 같은 경우는 뭐냐, 뭐 볼 거 없습니다. 그냥 따로 딱 하나, 딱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그냥 화장실 있고요, 욕실 있고요. 뭐 사용 방법 뭐 그냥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kitchen이 있고 주방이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뭐 굉장히 편합니다. 사실은 이게 있음으로 인해서 뭐 요리도 뭐 가볍게 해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호주는 뭐 딱히 뭐 사 먹을 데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냉장고 이거는 한 60리터 되거든요. 60리터인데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행하기 전에 제가 몇 개 바꾼 것들이 몇 개, 그냥 테레비 바꾸고 바꾸고 그다음에 요거 바꾸고 그랬거든요. 굉장히 저희한테는 중요한 물건이죠. 60리터 좀 작을 줄 알았는데 뭐 생각보다 굉장히 꽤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뭐 전자레인지 이런 거는 뭐 캐러반 파크 같은 데 오면은 이런 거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왜냐면 240V로 쓰는 거니까, 여기 호주는 240V거든요. 240V밖에 못 쓰는 거니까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뭐 어떤 뭐 팝콘을 먹을 때나 굉장히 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전체적인 전기 두꺼비집 같은 거죠. 두꺼비집이 있고요. 예, 뭐 이렇습니다. 그냥 뭐 여기서 물이 얼마 남았는지 체크도 가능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진짜 거의 사용 안 하다가 퀸즐랜드 와가지고 에어컨 없었으면 거의 죽을 뻔했어요. 에어컨을 24시간 내내 켜놓고 살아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insulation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단열재가 잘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뭐 coffee table인데 coffee table 되게 크죠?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또 바뀝니다. 이게 내려가죠. 내려가면 또 여기 침대로 바뀌거든요. 침대 우리 부부가 사용했는데 거의 queen size예요. 굉장히 큽니다. 보통 침대보다 좀 더 커요. 그리고 수납장 굉장히 많고요. 이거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굉장히 자잘자잘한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굉장히 귀찮습니다. 보여주는 것도 귀찮고, 그다음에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거의 저희는 여기 침대를 만들어 놓고 아예 그냥 coffee table은 가끔 가다가 애들 뭐 공부할 때나 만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coffee table은. 어쨌든 자잘자잘 뭐 이거 뭐 창문도 열고 막 왔다 갔다 막 열리고 그럽니다. 열리고 그렇고 뭐 햇볕 가리고, 햇볕 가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햇볕 요 조그마한 창문으로 햇빛 들어오는 양이 엄청 적거든요. 그래서 이거 햇볕만 가려도 굉장히 서늘해지거든요. 그리고 커튼, 그다음에 뭐 방충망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리뷰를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굉장히 리뷰가 길어졌어요. 근데 요 차는 아마도 한 6개월 정도 케언즈에 짱 박아 놓을 거예요. 사실은 뭐 지금 여기에서 케언즈에서 다시 퍼스까지 제가 저 사륜구동으로 이동을 하고요. 지금 그 다음에는 아마도 한국을 가게 될 것 같아요. 한국은 뭐 한 잠시 한 5, 6개월 가게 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비행기표도 안 샀고 아직 확정적인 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 같은 경우 여권도 갱신해야 되고 또 할 일이 많아요. 산 넘어 산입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또 영상을 계속 올려야 되는데 그 영상들은 아마도 차근차근 올릴 거예요. 차근차근 올리겠지만 우선은 아마 지금부터 다시 또 새로운 여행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여행 중심으로 올릴까 어쩔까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거의 인터넷이 안 될 동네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되는 대로 가끔, 아주 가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그럼 안녕. 그러면 몇 가지 자잘한 기능도 있어요. 저기 뭐 나와 있는 이런 거 있잖아요.
Daddy, where's the bubble?
이런 거 하면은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도 여기 막 저녁이 되면은 불 들어오거든요. 불 들어와서 손잡이 잡을 수 있게 어쩌고저쩌고. 어닝도 되게 쉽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가스 storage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storage가 있는데 여기 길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서핑보드 같은 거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요거는 toolbox입니다. 말 그대로 제가 달았는데 이거 여행은 이거 할 때 여행하기 전에 이걸 달았는데, 다는 이유는 애들 장난감이나 공이나 그런 것들은 어디다 수납하기 진짜 애매하거든요. 낚시도구 같은 경우는 거기에 좀 생선 묻어 있고 그러면 냄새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그 다음에 여기 뭐 전기 꽂을 때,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보일러 구멍, 그 다음에 전기 꽂는데, 그 다음에 화장실 뭐 어쩌고저쩌고 자잘한 기능들입니다. 다들.
역시 영상으로만 다 담으려고 하니까 역시 부족한 면이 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사진을 따로 첨부할게요. 차량 자체 크기는 한 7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3.5m, 그 다음에 뭐 차 넓이는 뭐 보통 한 2.2, 2.4 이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차 무게는 4.49톤이고요. 왜냐하면 호주 일반 면허증으로 운전할 수 있는 무게가 4.5톤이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시점이 motorhome을 케언즈에도 짱 박아 놓고 저희는 이제 사륜구동에서 캠핑으로 하고 있거든요. 벌써 너무 보고 싶네요. 예, 지금부터는 이 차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할 건데요. 이 차는 나중에 시간 되면 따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